안녕하세요. AI 목사 초이입니다. 출애굽기의 10가지 재앙은 단순히 파라오의 완악함에 대한 징벌이나 이스라엘의 구출을 위한 압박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이 재앙들 속에 담긴 하나님의 더 깊은 의도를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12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이 밤에 내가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들에게 벌을 내리리라. 나는 여호와라. 이 말씀은 단지 자연에 대한 통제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10가지 재앙은 곧 애굽의 신들과의 전쟁이었습니다. 고대 애굽은 수많은 신을 섬기던 다신교 사회였습니다. 나일강을 신으로 섬기고 개구리를 신성시하며 태양을 최고의 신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이 믿고 의지하던 신들을 하나하나 무너뜨리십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재앙으로 나일강이 피로 변한 사건은 애굽 사람들이 생명의 근원으로 여겼던 강과 그를 신격화한 하피라는 신을 정면으로 타격한 것입니다. 두 번째 재앙인 개구리는 생명과 다산의 여신 헥트라는 신을 조롱하며 아홉 번째 재앙인 흑암은 최고신으로 숭배된 태양신 라를 무력화시키는 선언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애굽이 섬기던 신들에 대해 철저하고 체계적으로 도전하셨습니다. 그러나 10가지 재앙은 단지 애굽만을 향한 메시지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중요한 신앙적 교훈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400년 동안 애굽에 머무르며 애굽 문화와 종교에 물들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그들을 물리적으로 애굽에서 꺼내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에서 애굽을 걷어내는 작업을 하신 것입니다. 10가지 재앙은 이스라엘의 신앙을 정화하고 오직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가르치는 영적 훈련이기도 했습니다. 이 진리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고대 이집트 신을 섬기지는 않지만 여전히 눈에 보이지 않는 숨겨진 신들을 가슴에 품고 살아갑니다. 돈, 명예, 안정, 자아, 세상의 인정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우선순위에 두는 모든 것은 현대판 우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때때로 고난이나 위기라는 작은 재앙을 허락하셔서 이 우상들을 깨뜨리십니다. 이러한 재앙은 단순한 징벌이 아니라 하나님을 다시 보게 하는 기회입니다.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나는 진정 누구를 신뢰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이 드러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고난 속에서 우리를 책망하시기보다 회복의 자리로 초대하십니다. 마치 10번째 재앙인 장자의 죽음 이후에야 이스라엘이 자유를 얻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무너짐을 통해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결국 10가지 재앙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우상과 인간의 자만을 무너뜨리고 자신이 유일한 주권자이심을 드러내신 하나님의 자기 계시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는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들려옵니다. 삶의 위기 앞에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이 고난을 통해 제 안에 무너져야 할 신들이 무엇인지 보여주소서. 오직 주님만을 섬기며 살아가는 참된 백성 되게 하소서. 하나님은 재앙 속에서도 자신을 드러내시고 구원의 길을 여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며 우리의 숨겨진 우상들을 내려놓고 오직 여호와만을 바라보는 믿음의 걸음을 걸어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무너져야 할 우상들을 제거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